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백오십 장, 오백오십 장 예전 찬송 이백사십팔 장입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정말 새벽에 부르기 딱 좋은 찬송입니다. 오백오십 장입니다. <clears throat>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잠언 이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잠언 이십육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칠 절입니다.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하는 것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본문에 공통되어 나오는 말씀이 있죠. 어, 지난주에 보셨습니다만 이 잠언 이십육 장에 미련한 자에 대해서 모아놓은 백과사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에 미련한 자 있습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우리 본인은 못 느끼는데 많은 분들이 이 미련한 것이 미련한 줄 모르고 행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문제죠, 이제. 아, 내가 미련한데, 아, 내가 미련한 짓 행하는구나. 알면 참 희망이 있는데 본인이 모른다는 데 문제가 있죠. 오늘 말씀도 잘 새겨서 우리가 가능한 미련한 짓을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로운 백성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자, 칠 절 말씀은, 이런 말씀은 제가 어, 성, 성도님들 설교하기 참, 어, 어떨 때 좀 송구스럽게도 죄송하기도 한데, 어, 성경이 고대에 쓰이다 보니까 요즘에 가진 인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잘 적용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다, 이런 표현은 지금 요즘도 사고로 뭐 다리를 못 쓰시는 분도 있고, 어릴 때부터 뭐 소아마비로 다리를 저는 분들 우리 성도들 중에도 계실 수 있고 한데, 어, 그런 것들 이렇게 비유를 하면 아, 이게 참 민망하죠. 어, 근데 그런 내용들이 가끔 이렇게 성경에 나옵니다. 아, 내가 그런 분들이 이런 데 대해서 상처를 받으실까 좀 걱정은 되는데, 네, 그런 데 상처가 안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뜻으로 지금 말하는, 사람을 비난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미련한 자를 가르치고 지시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말씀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이 이렇게 다리가 힘없이 달려있는, 다리가 지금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존재와 같다. 이 무슨 뜻으로 이렇게 말했을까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게 미련한 자 입에 잠언이 있어요. 잠언이. 아, 미련한데 잠언을 말해. <laughs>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온갖 좋은 소리를 다 해. 나 그런 사람 여러 번 만나본 적이 있는데요. 온갖 은혜로운 말 혼자 다 하고요. 입만 벌리면 성경을 들썩이고 그렇게 하는데 속성은 미련한 자예요. 정말 미련 곰탱이 같은 사람이야.
아, 이게 좀 골치 아프잖아요. 여러분, 그게 우리 지금 다리에 달려있지만 쓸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다리가 있어서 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처럼 미련한 자가 온갖 좋은 소리, 입에, 입으로만 발린 말 하는 건 의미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자칫하면 우리 신앙인들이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위험성이 있죠. 위험성. 왜? 기독교가 말씀의 종교다 보니까 이게 학교 가서 공부하듯이 무슨 특별한 기술 배우듯이 성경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만 알아서 미련한 자 입에 잠언만 자꾸 나오는 거죠. 머릿속에 잠언이 자꾸 쌓이니까 행하지는 않으면서 실제 삶을 통해 하나님 경외하고 자기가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이웃과 나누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행함은 없이 입으로만 온갖 교훈을 떠벌리니까 이게 미련한 자예요. 미련한 자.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그런 분 있을까 봐 참 몹시 두렵습니다. 제가 목사로서 제가 양육하는 성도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건 제 책임이고 또 하나님의 부끄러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이 아침에 새벽을 깨우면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분들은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만 떠벌리는 자들이 아니라 여러분 실제 삶 속에서 작더라도 겸손하게 깨달은 말씀, 깨우친 말씀, 설교들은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그런 참 지혜로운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팔 절에도 역시 또 미련한 자 어디다 지금 비유했나 보십시오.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겁니다. 앞, 앞에는 잠언을 줬는데 깨닫지 못해서 잠언 줘봐야 의미 없는데 영예를 줬다. 혹시 이렇게 칭찬해주고 영광을 주면 미련한 자가 돌이킬까 해서 영예를 줬더니 <laughs> 이 미련한 자는 그 영예를 자기가 정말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엉뚱한 짓 하더라. 어떻게 엉뚱한 짓 해요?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여러분 물맷돌 아시죠? 물맷돌. 물맷돌 가면 생각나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다윗이에요. 다윗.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물매, 물매 탁 돌려가지고 탁 나와가지고 어, 골리앗 쓰러뜨렸지 않습니까? 물매는 길게 이제 가죽으로 된 건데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다 돌을 넣고 딱 양쪽 쥐고 막 흔들면 가속도가 생기죠. 그때 딱 놓으면 가서 이제 상대방 쓰러뜨리는 무기 같은 건데, 아, 거기다가 물매에다 돌을 묶어버렸네. 그럼 아무리 흔들어봐야 돌이 나가겠습니까? 묶어버렸는데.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에게 명예를 주는 게 그런 뜻이란 거예요. 아무리 명예를 줘봐야 그 영예가, 명예가 가치를 발휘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뭐 사람들 그냥 어, 다 이루고 잘한다고 칭찬하고 격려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미련한 자에게는 그게 안 먹힌다는 게 문제예요. 본문에 그거잖아요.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고 칭찬했더니 지가 정말 잘나서 그런 줄 알고 돌을 갖다 물매에 매어버리더라. 하나님 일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더라. 그래서 영예는, 칭찬은 정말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줘야지 아무에게나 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르친 자가 미련한 자가 되면 안 되겠죠. 이게 지금 명예를 줘야 될 사람인지 칭찬을 해야 될 상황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구 절은 더 심각합니다. 미련한 자 입에 잠언은 있는데, 입은, 입만 벌리면 좋은 소리 온갖 잘해. 근데 그 미련한 자가 입에 잠언을 가지고 어떻게 된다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다. 이런 술 취해가지고 가시나무를 들었습니다. 술 취해서 지금 아무것도 몰라본다. 가시나무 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걸로 함부로 휘두르고 사람 찔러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아까 칠 절에서 미련한 자가 잠언을 말하는 것은 무익하다. 그런데 이번에는 악을 끼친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있는데요. 잠언 전체에서 아마 제가 들으려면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왜냐하면 무익하고 어리석은 자가 성경만 머릿속에 넣고 알고 하니까 악을 끼치더라. 남들에게 가시채를 휘두르더란 거예요. 이 성경이 가시채가 돼가지고. 술 취한 자가 뭐 가시채를 휘두르고 다른 사람들이 막 피해주고 상처 주듯이, 이 미련한 자는 잠언을 갖다가 하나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가지고 떠벌리는 거죠. 다른 사람들 진리를 곡해해서 마음에 상처 주고 영적으로 상처를 주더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미련한 자에서, 미련한 자의 입에서 나오는 잠언으로 인해서 우리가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존재가 안 되도록 또 주시하, 주, 주의하셔야 될 뿐 아니라, 또 그런 미련한 자가 입에 잠언을 말한다고 그러나 또 부안해동하지 않도록, 영향받지 않도록, 상처받지 않도록, 그들이 휘두르는 가시에, 가시나무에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제 미련한 자가 이 일을 할 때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드는데, 장인은 뭘 물건 만드는 사람 아닙니까? 온갖 것을 말하는, 만드는데 혼자 못하니까 일꾼을 들여야 되는데 그 일꾼을 미련한 자를 고용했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한 것과 같아요. 이런 지나가는 행인이 내가 만드는 물건에 무슨 신경 쓰겠습니까? 물건이 잘 나와야 되는데 올바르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거 신경 쓰겠습니까? 자기 갈 길 바쁜데. 그런 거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장사하시면서 일꾼 들이는 사람들, 사람 때문에 속상해 정말 많으시잖아요. 아마 예전에 장사해 보신 분도 아실 텐데 그런 경험 많으시죠. 어, 저희도 집에 아버님, 부모님 장사할 때 일꾼들 때문에 속상한 거 정말 많이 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게 미련한 자를 고용해 놓으니까 주인이 죽어나는 거죠. 이 대단히 위험한 일이다. 미련한 자를 고용하면. 어, 그걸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을 쓸 때는 정말 신중하게 골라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함부로, 급하다고 함부로 사람 쓰지 마라. 교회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어, 특히 사람이 없다 보니까요. 함부로 사람을 쓰는 경우가 어쩔 수 있었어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그렇게 온 사람들은 결국은 문제를 일으키더라. 우리 그런 존재가 안 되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은 더 심각한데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여러분, 개는 어, 혹시 개가 풀 뜯어 먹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잔디밭에, 여러분 뒷마당에 잔디에 풀 뜯어 먹는 거 봤습니까? 지나가다 풀 뜯어 먹는 개 봤습니까? 개는 풀 뜯어 먹지 않습니다. 우리 오죽했으면 남이 엉뚱한 소리 할 때 개 풀 뜯어 먹는 소리 하네 이런 말 하잖아요. 개는 풀을 뜯어 먹어요. 가끔, 가끔 먹어서 어떨 때 뜯어 먹느냐? 개가 정말 지혜롭지 않습니까? 자기가 지금 뭐 조금 전에 음식을 먹었는데 먹이를 먹었는데 소화가 안 돼. 위가 불편해. 그럼 이걸 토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토하기 힘드니까 그 토하기 위해서 풀을 뜯어 먹더라고요. 그 풀 뜯어 먹으면 그 풀의 독성 때문에 또 풀의 그 쏘는 그 맛 때문에 토하는 거예요. 그럼 위가 편안해지죠. 근데 이 미련한 개가 이제 위가 좀 편안해졌어. 근데 자기가 토해 놓은 걸 그걸 또 먹는 거예요. 그게 개라서, 개라서 그런 거죠. 이렇게 미련한 자는 자기가 죄를 짓고 그것 때문에 큰 고통을 당하고도 그 고통 당할 때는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죄를 지었구나, 내 나쁜 짓 하지 말아야지. 그런데 지나고 나면 그거 딱 지나고 나면 똑같은 짓을 반복하더라는 거예요. 그 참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화장실 갈 때 마음과 올 때 마음 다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마찬가지예요. 힘들어 어릴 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어려움 지나고 나면 언제 또 그랬냐는 듯이 또 같은 죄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이 베드로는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했냐면 의의 도를 안 후에, 즉 복음을 알고 구원의 도를 안 후에 다시 그걸 또 저버려요. 자기 욕망 때문에, 죄악 때문에 좋은 설교를 듣고도 가서 그걸 다 다시 저버리는 자들은 바로 이와 같다고 말하면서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자와 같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말 우리 성도님들은 참으로 자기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고 회개한 죄는 정말 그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스스로 자기는 아는 거 다 안단 말이야. 그래서 가르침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발전의 가능성이 없다. 발전의 가능성이 없어. 그래서 완전히 자신이 지혜롭지 못하다고 나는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소망이 있다는 거야. 그런 자들보다. 근데 뭐 어디 가나 어떤 모임에 가면 스스로 잘난 척하고 자기는 다 안다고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말로 그렇게 많이 떠벌리죠. 빈 깡통이 요란스럽잖아요.
세상에는 자신이 지혜롭다고 또 굉장히 경건하고 난 아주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교만은 정말 무섭습니다. 영적 교만은. 그래서 정말 겸손하셔야 되는데 영적으로 교만하면요, 참 보기도 힘들고 교회에 늘 골칫거리가 되죠. 암덩어리가 된다고요. 이 지혜롭고 경건하다고 이렇게 또 거짓되는 터무니없는 자기 망상에 자꾸 빠져들어요. 이런 사람들은 망상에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인정 안 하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이사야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스스로 지혜롭다며 스스로 명철하다는 그들은 화가 있을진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정말 믿음 좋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바리새인들 보고 똑같은 소리 했잖아요. 화 있을진저 일곱 번이나 화 있을진저. 화라는 말이 저주받는 소리라, 지옥 간다는 소리라고요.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늘 겸손하시고 알면 알수록 더 겸손하시고 많이 행하시면 더 겸손한 그런 성도들 되셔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복된 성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여러 가지 행동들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우리 자신에 대한 자기 생각, 이 모든 것에서 미련한 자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헛된 지식을 가지고 스스로를 높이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착각에서도 빠지지 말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어렵고 힘들 때 회개하고 또다시 같은 죄를 반복하는 어리석은 자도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은 그런 영적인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가 우리 삶의 올바른 가르침이 되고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그런 사도들의 자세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고 올바로 깨달아서 참으로 지혜로운 하나님 자녀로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참된 지혜를 가진 자로 살고 그래야 하여 더욱 겸손한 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병상에서 또 여러 가지 투병 중인 우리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우리 함께 다 지혜롭게 충성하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